마태복음 12장 43절로 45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사악한 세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갖고 있는 믿음의 형태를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과연 하나님도 모르고 예수님도 모르고 성령님도 모르는 그런 차원에서 예수님을 평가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에 대한 입장을 표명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도 바로 이런 예수님 시대와 마찬가지로 사악한 세대의 모습을 담고 형식적인 종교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를 각성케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거기에서 실패하게 된 그 근본 원인은 무엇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말씀 보시면은 12장 43절에 보시면은 부정한 영이 사람에게서 나와 마른 곳들로 다니며 쉴 곳을 구하나 전혀 찾지 못하고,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고자, 그래서 하나님의 열렬한 그 사랑을 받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참 좋은 일이지만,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구체적인 것을 삶 속에서, 현실 속에서 나타내지 못할 때 하나님은 쓰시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 딴에는 굉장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그 시대 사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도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은 인간적인 모습이고 하나님과는 관계가 없고, 그리고 자기를 드러내는 삶을 살고 있으면서 하나님을 빙자한 모습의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면 첫 번째 무조건 마귀의 공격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랬을 때 마귀들이 쫓겨나갑니다. 그러나 자기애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급격하게 이런 영적 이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런 모습 속에서 보시면은 부정한 더러운 영이 사람에게서 나와 마른 곳들로 다니며 쉴 곳을 구하나 전혀 찾지 못하고, 이 갈팡질팡하는 것입니다. 이 마귀는 하나님과 대적하는 존재인데, 하나님과 대적하는 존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닌 정말 다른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왕노릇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 특별히 예수님에게도 접근해서 이들은 자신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이런 세력들이 두루 다니다가 이제 나갔지만 다시 자기가 머무를 곳이 없기 때문에 머무를 장소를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장소가 가장 좋냐? 사람들이 자기의 그 어떤 자신을 위한 삶을 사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나는 죄인이었던 것에 대해서 잊어버린 사람들, 그리고 나를 나타내고자 하는 나의 이름을 높이는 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토대로 하는 것이지만은 내가 앞장서는 그런 나의 생색, 나의 업적, 나의 어떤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에 이 마귀들은 여차없이 그곳이 자기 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셔야 할 곳에 자기 영, 사람의 영이, 사람이 존재하고 있다면 이것은 곧 내가 나에 있어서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라고 하는 존재를 드러내는 순간에 이 마귀들은 너무 잘 됐다, 바로 저곳이 내가 거처할 장소구나라고 생각하고 그곳을 자기가 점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 이르되 내가 내 집 곧 내가 나온 곳으로 돌아가리라 하고는 가서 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꾸며져 있으므로, 이제 깨끗하게 정리됐는데 이 성령님이 예수님의 영이 들어와야 할 장소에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있기 때문에 그곳에는 마귀가 거처하기에 너무 좋은 장소인 것입니다. 나를 내세울 수 있는 내 업적을, 내 자랑을 내세우는 그런 존재에게 바로 이 마귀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45절에 이에 가서 자기보다 더 사악한 다른 영 일곱을 데려와 그들이 들어가서 거기 거하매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나쁘게 되니라. 그리고 이 사악한 세대도 참으로 그와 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보시면 본인 그들 마귀들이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잘 청소되고 자아가 너무 강하고 자기 사랑을 너무나 잘하는, 자기만을 위하는 그런 삶을 사는 생각으로 이제 정리된 곳, 하나님이 자리할 수 없는 곳, 자기가 주체가 되면 하나님이 자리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소를 마귀는 너무나 좋은 장소로 여기고 다른 영들을 데리고 옵니다. 일곱이라고 할 때는 정말 많은 숫자, 완전한 숫자인 일곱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영들을 데리고 들어가니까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만난 거라사의 귀신 들린 자도 보면 군대라고 했습니다. 군대. 엄청난 많은 양의 마귀들이 사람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들어가서 거기 거하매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나쁘게 되니라. 원래보다 더 나빠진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치명적인 것인데 이렇게 돼가지고 성령을 받은 사람들도 많이 이런 일들을 당합니다. 은혜를 받고 그런데 무슨 일을 할 때 생색을 내는 그런 모습이 되고 내가 내 업적과 내 자랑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복음의 그 어떤 역할을 가로막는, 예수님의 뜻을 어그러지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것이 아니라고 하지만 점검해 보면 압니다. 그것이 나를 정말 하나님께서 쓰실까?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굉장히 멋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선의를 베풀고 그리고 물질적인 것과 모든 도움적인 것을 다 해줬을 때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을 수 있고 고맙다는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 쓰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을 점검해 보면 지금 이 사악한 세대도 참으로 그와 같이 되리라 하시니라. 지금 이 시대도 자기의 의과 자기의 의를 통해서 나타나는 어떤 자랑과 업적들을 너무나 더 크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보면 성경에서는 현실적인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에 더 마음을 더 하고 뜻을 다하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보면 어떤 예가 있느냐? 내가 그냥 살아가지고 있는 삶에 대한 것에 대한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바꾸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나는 평안한 게 좋습니다. 평탄한 게 좋습니다. 내가 안일한 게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고 고생길로 접어들으라 하는 그런 모습으로 요구를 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세 같은 경우에 쓰임을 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찌 보면 자기가 미디안 땅에 이주해서 정말 자녀도 낳고 괜찮게 양치기를 하면서 살았지만 굉장히 그 자기가 두고 온 고향 애굽에 있는 그때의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지금 하나님께서 이 양쪽 문화를 다 알고 있는 사막도 그리고 애굽도, 그런데 그것을 어느 쪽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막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애굽의 궁정 생활이 아니라 사막을 선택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땅으로 보내서 굉장히 어려운 일들과 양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사막에 대한 것이 굉장히 습득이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는 평안한 대로 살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하는데 거기에 쓰임을 받게 하는 그런 일을 시키십니다. 그럴 때 모세는 이 현실이 어쩌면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임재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을 알게 됐죠. 그리고 이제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제자 중에는 베드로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부였고, 그런데 그 어부가 예수님을 믿게 된 동기는 참 신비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부인 베드로에게 다른 것을 요구하십니다. 너무나도 어부가 알고 있는 상식보다도 더 비상식적인 그런 것을 요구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고기를 잡기 위해 그물을 던져라 그랬습니다. 그물을 던지지 않고 그물을 깁고 있었습니다. 한낮에 가까웠기 때문에 고기 잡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고기 잡는 시간이 아니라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채비하고 이제 좀 어둑어둑 했을 때 가려고 생각했겠죠. 그리고 한낮에 어떻게 그물을 내려서 잡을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한 이유는 고기떼들이 다 가까이 무트로 나오거나 그래서 그 움직임이 이제는 잘 없는 그런 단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환경인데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이지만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져보겠습니다 하는 순종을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을 버릴 때 쓰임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적이지 않고 비현실적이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내가 행동으로 옮깁니다. 그때에 많은 물고기가 잡히는 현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안 되는 것이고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런데 들으려고 하는 마음도 없고 이거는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절대로 아닌 것으로 여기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때에 이런 현상이 우리에게 나타났을 때 과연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따를 것인가, 어떤 모습으로 행동으로 옮길 것인가에 따라서 우리의 사명이 생기고 우리 쓰임을 받게 되는 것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일반적인 상식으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묻혀지거나 거부되거나 상실되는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쓰임을 받는 그런 사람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내가 믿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그것을 지키는데 지켜나가려고 하는 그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그저 나는 안다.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은 그저 내가 인식되고 내가 이것이 맞다고 여겨지는 한도 안에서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쓰임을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들은 내가 잘 믿어야지, 물론 그런 마음이 있지만 그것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감기가 내가 거부한다고 감기가 걸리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감기는 소식도 없이 걸리게 되고 또 어떤 면에서는 감기가 소식도 없이 내가 나간다 하지 않고 그냥 나가게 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마귀도 우리에게 온다는 소식이 없이 오고 나간다는 소식이 없이 나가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여러 가지 속에서 우리의 방식이 아닌 영의 세계의 어떤 흐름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우리를 움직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이 악한 세대의 본을 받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로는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것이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움직여 보겠습니다 하는 것을 통해서 내 믿음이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는 대로 쓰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었다. 그리고 내가 죄를 용서받았다. 그리고 은혜대로 살고 있다. 그리고 은혜에 대한 모습으로 살려지기를 원하는 모습을 가지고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것을 했다, 어떤 것을 이룩했다, 어떤 것을 만들어냈다, 어떤 것을 통해서 많은 일을 내가 했다고 하는 그런 것을 생각해서 나는 하나님께 많은 것을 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생각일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삶의 형태 속에서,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그 방법으로 우리를 사용하실 때 이것을 거부하느냐 거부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쓰임을 받고 있느냐 쓰임을 받지 못하고 있느냐 하는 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이 말씀을 보면서 악한 세대는 어떤 것인가 하면은 바로 마귀들이 진을 치는 그러한 현실적으로는 얼마나 충실한지 모르는 굉장히 충실한 삶을 살고 있지만 어쩌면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전혀 믿음에 가깝지 않은 열매가 없는 그런 삶 속에서 갇혀져서 마귀의 종노릇을 하는 그런 삶의 형태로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과연 지금 이 시대는 어떤 것일까요? 바로 이 상식적인 것 한도 안에서 믿음을 가지려고 합니다. 성경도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상식 안에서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별로 힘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바로 내가 그냥 믿는다 하지만 그것을 검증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많은 것들을 알고 있지만 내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있는 것들이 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고 성령 체험을 많이 하고 성령의 역사를 많이 일으키고 하지만 결과적으로 나를 위한 것이라면 이것은 울리는 꽹과리에 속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은 자로서 나는 무익한 종이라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은혜대로 살기 때문에 내가 한 것은 없다고 말하는, 없다고 여겨지는, 내가 이것에 대한 대가성을 요구하는 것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이고, 그리고 쓰임받는 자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악한 세대는 어떤 것인가요? 지금 자기가 하는 일을 하나님이 맡겨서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바리새파도 똑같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남겨지신 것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의 엄청난 질책 그리고 꾸지람인 것입니다. 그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너를 나타내고 너를 세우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했다가 금방 내 자신의 목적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마귀들이 들끓는 그런 영의 세계에서 내가 종노릇 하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몸부림쳐서 내가 급기야 어떤 한이 있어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내가 움직일 것이다. 제자들은 바로 성령을 받았을 때 그런 일을 한 것입니다. 단호하게 현실을 부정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세상과 짝하지 않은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으로 사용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바로 내 믿음의 현주소가 이 바리새인과 같은 그런 모습은 아닌가. 지금 교회들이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이 다 여기에 같이 마귀에게 놀아나는 그런 꼴은 아닌가 살펴보는 그런 귀한 시간 되었어서 이제는 너무나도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쓰시는 자, 그러지 못한 자를 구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영안으로 분별력을 가지고 내가 삶에 임해야 된다. 현실에 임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은 내가 한 것에 대한 것을 자랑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내가 성공적으로 임무를 잘 수행했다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주께서 하신 것을 내가 기뻐하고 주의 도구가 된 것을 기뻐하는, 질그릇이라도 금그릇이라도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쓰셨구나 하는 것에 대한 감사, 이 은혜가 넘치는 그런 은혜로 한 주간을 승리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너무나 나에게 초점이 맞춰 있었습니다. 이제부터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인도하심과 말씀에 의지해서 이제 내 뜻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움직여야 되는, 그리고 그것을 실천에 옮겨야 되는 그런 삶을 살고자 하는 그런 선택을, 의지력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옛 모습 그대로 다시 돌아간다면 우리 너무나 비참하게 될 것입니다. 개가 토한 음식을 다시 먹게 되는 그런 비참한 꼴이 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나는 자꾸 쇠하고 주께서는 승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영적 교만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모든 것을 감내해낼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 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